로딩 중입니다.
파3. 130.
Ready.
볼치는 봉준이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여기는 125m 거리의 파3홀입니다. 바람 방향 확인하시고 샷하세요.
안 돼, 안 돼. 셌네. 이렇게 많이 올라가. 야, 똑바로?
볼치는 봉준이님 퍼팅할 차례입니다.
Birdie chance.
10.
저는 오른쪽으로 한 클럽 반 받습니다.
이야,
Nice birdie.
와!
미쳤다.
Nice 버디! 축하합니다.
대박. 이걸 넣었다고?
로딩 중입니다.
볼치는 봉준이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이번 홀은 457m.
Good shot. Ready.
볼치는 봉준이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벙커가
양쪽 모두 오비라 여유가 없습니다.
벙커를 조심하세요.
70. 60만 칠 거다.
Ready.
Rough.
누구 있을까?
Ready.
볼치는 봉준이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50은 내가 또 기가 막히지.
Ready.
50. 하나만 50.
아, 너무 센가? 아, 너무 안 하네.
Ready.
볼치는 봉준이님 퍼팅할 차례입니다.
똑바로 5, 7,
Birdie chance. Ready.
7,
저는 똑바로 봤습니다. 오르막 보고 치세요.
Nice birdie.
이 긴장감 성공하셨군요. 축하합니다. 트로피를 받으셨습니다.
로딩 중입니다.
사이클.